최근에 한 구독자분이 디엠을 보내오셨습니다. 부모님께서 십이 년 동안 즉석떡볶이집을 운영하고 계신데 명절 말고는 단 하루도 쉬지 않을 정도로 정말 묵묵히 가게를 지켜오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요즘 들어 매출이 많이 줄어서 정말 큰 용기를 내어 연락을 주셨다고 하는데 그 말을 듣는데 마음이 좀 찡했습니다. 찾아보니 동네 사람들이 오래 사랑해온 숨은 맛집이라고 하고 또 후기도 하나같이 따뜻한 글들 뿐이길래 이 집은 꼭 한번 들려보고 싶다는 마음이 들어서 한 걸음에 달려왔어요. 누군가를 위로해준다기보다는 정성과 시간으로 쌓아온 이야기가 궁금했고 그 마음을 함께 느껴보고 싶더라고요.
골목 들어오자마자 있네.
네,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편한 데 앉으세요.
네, 아, 감사합니다.
자리에 앉자마자 사장님께서 직접 앞치마를 챙겨주시고 기본 세팅까지 깔끔하게 준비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잠깐 매장을 둘러봤는데 정겹고 따뜻한 분위기가 딱 느껴지더라고요. 십이 년이라는 세월의 흔적은 있지만 지저분하다거나 불편한 느낌은 전혀 없었고 오랜 시간 정성으로 지켜온 공간이라는 게 그대로 전해졌습니다. 다만 제가 방문한 시간이 점심시간대인데 손님이 한 분도 안 계셔서 마음이 더 무거워지더라고요.
사장님, 저희가 처음 와가지고요.
뭐 드릴까요? 아, 네.
네, 두 명이 오면 보통 어떻게 먹어요?
두 분이면?
네.
메뉴 구성에는 기본 즉석떡볶이와 돈가스가 추가된 즉석떡볶이가 있는데 저는 사장님께서 추천해주신 돈가스 포함 메뉴로 주문했습니다. 사리는 라면과 쫄면 중 선택이 가능해서 저는 쫄면과 맵기는 매운맛으로 선택했어요.
와, 단무지도 테이블마다 이렇게 내주시나 보다. 그리고 보시면 접시도 한스 맞춤 접시예요. 동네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접시를 따로 맞추시진 않으시잖아요. 이런 것만 봐도 얼마나 장사에 진심이신지 느껴지네요.
음식은 빠르게 준비되어 나왔는데 한눈에 봐도 양이 푸짐해 보이더라고요. 맨 위에 토핑된 야끼만두까지 너무 먹음직스러워 보이죠?
사장님, 네. 저 혹시 여쭤볼 게 있는데요. 저희가 유튜브에서 떡볶이 맛집을 소개하는 영상을 올리는데 혹시 제가 먹으면서 영상을 찍어도 괜찮을까요?
아, 네. 어디서 뭐 오신 거예요?
개인 유튜브 채널이에요.
아, 네네.
사실 사장님 내외 자녀분께서 저희한테 연락을 주셨어요.
우리 아들이.
아, 아드님이시구나. 부모님께서 여기 한 자리에서 십이 년 넘게 장사를 하셨는데 제가 눈물이 나려고.
네. 네.
<laughs> 요새 힘드시다고.
<laughs> 딸 둘이 아들 하나인데 딸 둘이 이거 하면서 결혼 다 시켜가지고 지금 애기들.
음, 어,
사장님께서 이 가게로 삼남매를 다 키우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십이 년 동안 쉬지도 못하고 묵묵히 버텨오신 이유가 느껴졌습니다.
쉬는 날은 없어요. 여기가 행정타운이 생긴 지가 이 년 됐나?
음,
근데 너무 많이 생겼어요, 음식점이.
아, 그러니까요.
떡볶이집도 많이 생기고 주변에 지금 체인점들도 너무 많이 들어오고 행정타운 안에도 음식점이 많이 들어오고 그런 게 아무래도 이제 분산이 되지.
음, 그래서 이제 점심시간인데 이제 손님이 안 계셔서 너무 마음이 계속 아픈 거예요.
요즘에 조금 한가한 편이에요.
요즘 경기도 정말 안 좋고 바로 옆에 큰 행정타운이 생기면서 손님이 많이 줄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럼에도 찾아오시는 손님 한 분 한 분이 정말 고맙다고 말씀하시는데 그 마음이 손님으로 방문한 제 입장에서 정말 다 느껴졌습니다.
그냥 이렇게 문 열고 오시면 건강한 마음으로 하면 그냥 잘하게 돼.
음, 음, 네.
손님한테 맛있게 드셔. 지금 드셔요. 맛있어.
네, 네. 잘 먹겠습니다, 사장님.
네, 맛있게 드세요.
네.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 사장님이랑 대화하는 동안 <laughs> 음식이 좀 불었는데 얼른 먹어볼게요. 그리고 저는 너무 좋았던 점이 돈가스 떡볶이라고 해가지고 보통은 돈가스를 떡볶이 위에 올려서 내주시거든요. 근데 이렇게 따로 주세요. 그리고 돈가스 소스까지 같이 주셔서 돈가스로도 즐길 수 있고 떡볶이 토핑으로도 즐길 수 있습니다. 와, 양 진짜 푸짐하다. 오, 계란도 들어가네요. 면 불기 전에 면부터 먹어볼게요. 음, 와, 맛있다. 요즘 유행하는 달고 짜고 자극적인 맛 아니고요. 전체적으로 칼칼하면서도 시원함이 포인트인데 조미료 맛이 아니라 솜씨 좋은 동네 즉떡 딱 그 맛이에요.
자극적인 재료나 강한 양념이 아님에도 맛이 부족함 없이 정말 꽉 차게 느껴지더라고요. 참고로 말씀드리지만 제가 다른 마음으로 맛있다고 하는 게 아니라 정말 기본기 좋은 떡볶이입니다. 역시 십이 년 넘게 한자리를 지켜온 데는 확실한 이유가 있다고 느껴졌어요.
음, 아니 면도 진짜 푸짐해요. 제가 지금 몇 입 먹었잖아요. 쫄까봐 면을 먼저 덜어놓으려고 하는데 꺼내도 꺼내도 계속 나와요. 진짜 푸짐하죠? 보시면 양배추도 <laughs> 진짜 큼직큼직하게 들어있어요. 배추도 신선하고 달아요. 떡도 이렇게 얇은 한입 사이즈의 밀떡이고요. 떡도 말랑하고 부드러우면서도 양념이 쫙 잘 배어서 맛있네요. 떡 컨디션도 괜찮아요. 아, 떡볶이 먹느라 돈가스, 돈가스도 뜨거울 때 얼른 먹어볼게요. 한눈에 봐도 깔끔해 보이죠? 일단은 소스 찍어서. 음, 튀김을 진짜 잘하셨다. 기름을 쫙 빼내주셔가지고 느끼함 없이 고소함만 느껴져요. 이번에는 떡볶이 양념을 푹 찍어서 맛있겠죠? 음, 와, 진짜 찰떡이야. 아니, 개인적으로 소스보다 떡볶이 조합이 더 좋은데요? 이 양념이 이 양념 같아요, 정말. 그리고 이 타이밍이 야끼만두가 가장 맛있게 절여진 타이밍입니다. 음, 고소해. 진짜 즉떡에 야끼만두 조합 어떻게 이뤄요.
떡볶이가 달지 않고 맵칼하니 끝까지 물리지 않게 들어가더라고요. 계란까지 싹 클리어하고 아드님이 꼭 드셔보라고 추천하셨던 치즈볶음밥까지 주문했습니다.
계속 눈물이 나.
아, <laughs> 아, 네.
<laughs> 인사드려. 저희 아저씨. 예.
사장님 반갑습니다. 아니, 음식이 너, 너무 맛있어요.
음식은 어땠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오랜만에 이렇게 맛있는 떡볶이 먹어서 너무 기분 좋아요. 돈가스도 진짜 맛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이, 감사합니다. 제가 더.
예, 저희들이 무심했던 것 같아요. 홍보를 좀 지속적으로 안 하다 보니까 그냥 오시는 손님한테만 충실하게 잘 해드리고 원칙 지켜가지고 하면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아들 입장에서 그런 게 불만이에요.
음, 네.
제가 되게 볶아서도 나오는데 여기서 한번 해볼까요?
아. 아, 네, 그럼요.
네, 네.
해주시면 좋죠. 보통 자영업 하시면서 스스로 홍보하고 하기 힘들어요, 진짜로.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다들 공감하실 텐데 장사 하나만 해도 벅찬데 마케팅까지 챙기기 정말 쉽지 않죠. 특히 부모님 세대라면 더더욱 그렇고요. 입소문에만 의지하기엔 정말 요즘 세상이 너무 빠르게 변하고 참 버티기 힘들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살아남았다는 건 강하다는 것이니 우리 모두 힘내보자고요. 자영업자분들 화이팅입니다. 자, 그럼 다시 볶음밥으로 넘어와서요.
그리고 이 집의 인기 메뉴라는 치즈볶음밥도 나왔는데요. 여러분, 치즈볶음밥이 단돈 삼천오백 원이에요. <laughs> 요즘 치즈볶음밥 기본 사천 원, 오천 원씩 받는데 아, 삼천오백 원 진짜 너무 좋네요. 음? 맛있다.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볶음밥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건 김가루라고. 김가루도 맛있는 집이에요.
역시 사장님께서 김가루도 제일 좋은 걸로만 쓰시고 치즈도 자연산 모짜렐라만 고집한다고 하시더라고요. 덕분에 그 맛과 정성이 모여서 볶음밥까지 정말 만족스럽게 먹었습니다.
밥이 너무 적으신가? 일 인분, 일 인분.
배불러요, 배불러요. 너무 많아요, 사장님. 떡볶이부터 볶음밥까지 이거 둘이 먹어도 다 못 먹는 사람들도 많을 것 같아요. 진짜 맛있었어요, 사장님.
더 많, 학생들만 오면 더 많이 드려.
아, 그래요?
왜냐하면 밥을 거의 이 인분 드려.
음, 더 많이 먹으니까.
밥을 많이 먹고 한 끼 또 배부르게 나왔으니까 먹고 들어가야 된다는 그런 마음으로 해.
음.
이후로도 사장님 내외분들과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눴는데 말씀 하나하나에서 정말 따뜻함이 묻어나더라고요. 온 마음 다해 장사하신다는 게 그대로 느껴졌고요. 참고로 이 집은 서울 광진구 중곡동에 위치해 있으니까 주변에 계신 우리 떡볶이 러버분들은 한 번쯤 들려보셔도 후회 없으실 것 같습니다. 또 사장님께서 짜장 반반 메뉴도 잘 나간다고 추천해주셔서 취향 따라 골라서 드셔보세요.
여러분, 사장님이 <laughs> 이렇게 후식하라고 사과를 싸주셨는데 아, 진짜 너무 따스하지 않나요? 진짜 엄마 같아요. 엄마가 학교 갈 때 과일이라도 먹고 가! 먹으면서 가! 하고 싸주신 그런 느낌. 음, 사과도 달아요. 감사합니다.